조심해. 나 오늘 방송 늦게 켜가지고 내가 또 오늘 내일 쉬는 날이어가지고 술 먹고 <laughs> 싶어가지고. 짠. 헉! 뭐야? 술 언제 다 먹었지? 뭐야? 누가 내 술 다 먹었노? 나 한 병만 더 먹자. 왜? 내일 휴방이잖아. 야, 이런 날도 흔치 않아. 내가 휴방날 이렇게 오래까지 하는 날이 많지 않은데. 그만 마시는 게 좋아 보인다고? 그럼 딱 반만 먹을까? 일단 갖고만 올까? 아, 집에 갈게, 내가. 나 집에 가면 되잖아. 아, 어디 안 갈게. 바로 집에 갈게. 아, 집에 가면 되잖아. 어, 그거 가지고 그러냐? 집에 가면 되지. 아니요, 나 안 취했어. 막 이런 거 안 할게. 바로 방송할게. 봤냐? 아무 데서나 못 보는 거야. 크, 김깡만이가 이렇게 보는 거야. 너무 좋아 죽겠어. 와우. 야, 근데 그거 알아? 이렇게, 이렇게 술자리에서 이렇게 먹으면 먹자는 얘기야. 알아? 아냐고. 내 블랙 알리오에 내 맥주 손에 걸렸잖아요.
선서 나 kkangma 앞으로 술을 적당히 먹고 정해진 양만 먹겠습니다. 만약에 그 이상으로 먹으려 할 시 강제 방송을 약속합니다.
선서 I'm okay.
바보.
내가 I'm okay라고 했잖아. 나 I'm okay. 선서 kkangma 완전 멀쩡합니다. kkangma 완전 말짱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걸 투수들에게 얘기하겠습니다. 아, 졸려. Because I'm so 졸려. 아, 안 멀쩡하기 때문인데 여기서 멀쩡하지 않은 투수들이 있기 때문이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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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니, 나 완, 나 근데 거짓말 안 하고 나 완전, 완전 멀쩡한. 나 완전, 완전 다 기억나는데. 나같이 멀쩡한 사람이 어디서 술 먹고? 나는 그래도 양심적으로 집에서 술 처먹잖아. 밖에 안 나가잖아. 나같이 멀쩡히 술 먹는 사람이 어딨어 집에서. 왜 나한테 그래? 어, 배가.
아, 왜 흘렸어? 진짜로 나 되게 재밌게 놀고 있는데 이거 왜 흘림? 진짜 트수 개 진상. 내가 안 흘렸는데? 이거 트수가 흘린 거야. 트수가 나를 깜짝 놀래켜가지고. 약간 그때 생각난다. 옛날에 설렐 때. 아, 이거 언제 치워? 야! 어떤 새끼가 흘렸냐? 너구나, 이놈! 밖에 나가고 싶어. 갈 곳을 찾아. 떠나. 나 원래 약간 집에 있으면 나가고 싶어하는 본능이 있지. 가라고? 결심했어. 밖에 나가기로. 밖에 나가서 만날 사람을 찾겠어. 너네들이 나를 안, 나, 안 놀아주니까. 자, 지켜보겠어. 어때? 웃어? 웃으면 안 되지. 나한테 술도 못 먹게 해놓고 웃으면 안 돼. 안 되지. 왜 웃어? 웃지 마. 짜증나. 못생긴 것도 그래. 안 나가. 내가 갈 데가 뭐 어디가 있었겠어. 안 간다고. drunk 치사해서 안 간다고. 집에만 있을 거라고. 안녕 얘들아. 사랑하는 투수들 안녕. 오늘 방송 봐주신 분들 투수 다 고마워. 몰라.